네, 반갑습니다. 부동산계 유재석, 네, 유재석입니다. 자, 지금 뭐 시장의 어떤 흐름을 한번 살펴보자면 정말 뭐 이렇게 출렁출렁하고 있다, 아니면 뭐 울퉁불퉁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자, 또 하나는 지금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도 좀 이렇게 정반대로 가는 뭐 이런 부분들도 있겠고요. 자, 예전에는 우리가 뭐 노도강, 금관구 뭐 이렇게 해서 묶어서 묶음으로 보통 시장을 우리가 구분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노도강이라고 하더라도 노원이 다른 길을 가고 도봉구가 다른 길을 가고 강북구가 다른 길을 가는, 그러니까 정말 각자 도생하는 뭐 이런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뭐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어쨌든 시장이 지금 그렇죠, 차별화되고 있다, 뭐 또는 세분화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좀 구체적으로 그 부분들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집값 향방에 대해서 뭐 가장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연초가 되면 그렇죠, 뭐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그거잖아요. 아, 전문가님, 올해 집값 올라갑니까 떨어집니까? <laughs> 네, 이렇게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 지금 민간 쪽에서 그렇죠, 뭐 우리 민간 연구기관들도 그렇고 많은 이제 시장의 전문가들은 대부분 그래도 올해 상승한다. 뭐 물론 작년처럼 뭐 이렇게 두 자릿수의 상승까지 이야기하는 분들은 많이 없지만 그래도 한 자릿수 상승은 뭐 될 거다. 자, 결국은 올해도 집값이 떨어지지 않는다, 뭐 이, 이 얘기잖아요. 자, 조금이든 얼마든 올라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자, 그런데 정부는 자, 같은 시장을 바라보고 같은 통계, 같은 데이터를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부 쪽에서는 그렇죠, 아니야, 올해는 떨어질 거야, 하락할 거야, <laughs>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반대죠. 자, 뭐 당장 지금 이제 정부 쪽에서 그 우리가 이제 뭐 많이 얘기하는 한국부동산원이 이제 가장 대표적인 이제 그 뭐 이렇게 통계기관인데, 아직 한국부동산원은 입장 정리를 못했어요. 그래서 조금 더 고도의 뭐 이렇게 예측을 하겠다 이렇게 해서 아직까지 좀 머뭇머뭇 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제가 정부라고 한 것은 뭐 대부분 이제 정부 기관들이죠. 그래서 정부 기관들에서는 뭐 지금 하락세에 접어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같은 시장을 바라보면서 왜 한쪽은 상승한다고 얘기하고 왜 한쪽은 하락한다고 얘기할까요? 자, 부동산에서 실질적으로 뭐 금리다, 뭐 공급이다, 뭐 어쩌다 좀 많은 팩터들이, 많은 요인들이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을 움직이는. 자, 그런데 정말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바로 이거죠. 심리라는 거예요. 심리. 네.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절대적으로 부동산 시장을 끌고 간다라는 거죠. 자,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라가는 이유 딱 하나를 꼽아라 라고 한다면 부동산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참여자들이 아, 부동산 값 계속 집값 계속 올라갈 거야, 올라갈 거야 이런 심리를 갖고 있으면 실질적으로 올라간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많은 부동산 참여자들이 아니야, 떨어질 거야. 자, 이렇게 하고 있다라면 결국은 떨어지는 게, 네, 그렇기 때문에 뭐 민간은 민간대로, 그렇죠. 정부는 정부대로, 사실 뭐 시장 쪽에서는 보통 그래도 활성화된다 이렇게 또 얘기를 많이 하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심리가 서로 어떤 목적에 따라서 이렇게 좀 달리 볼 수도 있다라는 거. 또 심리를 잡는 게 또 중요하니까요. 자, 어쨌든 우리가 심리만 보자라면 매수 심리를 우리가 봐야 되는데 바로 오 주 연속 지금 기준 아래다. 보통 우리가 기준점을 백으로 잡죠. 자, 백보다 숫자가 더 많아요. 뭐 백십, 백이십 이렇게 된다 그러면 사려는 사람이 팔려는 사람보다 많다는 뜻이고, 백보다 아래, 그러니까 구십이다, 팔십이다 이렇게 되면 사려는 사람들보다 팔려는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은 심리만 보자라면 사려는 사람들보다 팔려는 사람들이 더 많은 시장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만큼 지금은 심리가 좀 얼어붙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렇게 심리는 얼어붙었는데 분양은 <laughs> 네, 지금 일 분기, 올 일 분기 지금 분양 물량이 전국 무려 십사만 가구나 됩니다. 자, 작년에 한 육만밖에 안 됐어요. 자, 여기에 지금 두 배, 이 점 오 배 가까이 지금 엄청난 양이고, 지금 이것이 이천 년 이후로 가장 많은 역, 역대급 정말 분양 물량이다. 그러니까 심리는 얼어붙었는데 분양이 많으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지금 지방이라든지 아니면 수도권에서도 외곽 쪽 같은 경우에는 이미 미분양이 나타나는 곳들이 있고 또 미분양에 대한 공포 요런 것들도 좀 나타날 수가 있다라는 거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단 지역별로 보자면 작년에 가장 많이 올랐던 거 맞습니다. 바로 인천입니다. 지금 인천 쪽을 좀 체크를 해드리면 뭐 또 특히나 인천 안에서도 우리가 연수구, 그렇죠. 송도가 속해 있는, 자, 지금 송도 같은 경우에 십일억 뭐 이렇게 팔십사 제곱미터 그러니까 삼십삼 평이요. 십일억 하는 게 지금 뭐 많이 지금 떨어진 곳은 약 뭐 팔억 오천 뭐 이렇게 해서 약 한 이억 오천 정도가 지금 조정되어 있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올해 송도 쪽에 그렇죠. 청약 와, 아니 이렇게 하락은 <laughs> 나타나고 있는데 이만 명이 몰려가지고 그렇죠. 정말 수백 대 일의 경쟁률을 물론 지금 여기도 좀 갈리고 있어요. 같은 송도 안에서도 자, 분양가가 구억 넘어가는 거 중도금 대출되지 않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미분양 났어요. 미달 났어요. 자, 그런데 구억 이하라서 중도금 대출이 또 가능한 것은 그렇죠. 이렇게 이만 명씩 몰리는. 자, 그러니까 지금 상황이 이런 거예요. 지금 인천이 극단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같은 동네에서도 상황이 어떠냐에 따라서 이렇게 정말 천차만별 움직이는 이런 차별화된 이런 시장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상황도 좀 짚어드리면은요. 자, 지금 서울은 약간 보합세다. 지금 주간 상승률로 보자면 약 한 영 점 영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자, 이거는 뭐 영 점 영사 퍼센트다. 지금 또 영 점 영일 퍼센트가 좀 더 떨어졌어요. 자, 그러니까 아직까지 올라는 가고 있어요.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이기 때문에. 자, 그렇지만 거의 뭐 강보합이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지금 일부 자치구에서는 지금 하락 쪽으로 돌아선 곳도 있고 뭐 영 점 영영 퍼센트 보합을 보이고 있는 곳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압구정동 지금 그렇죠. 신속통합기획 재건축 엄청나게 뜨거운 곳이죠. 지금 현대 이 차 같은 경우에 전용 백육십 제곱미터가 무려 육십억 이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또다시 신고가를 썼는데 이게 지금 작년 말만 해도 약 한 오십팔억 정도 했는데 또 이억이 올랐습니다. 정말 분위기가 다르죠. 자, 또 하나 역대급 거래 절벽. 지금 서울에서 십이월에 뭐 오백 건 얘기 나오잖아요. 네, 물론 뭐 일월 말까지 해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천 건 뭐 왔다 갔다 하겠죠. 자, 그런데 이런 거래 절벽 하에서도 전용 사십 제곱미터 미만 아주 초소형 요런 아파트들 있죠. 특히나 지금 영등포 쪽에 이런 초소형 아파트들이 지금 가장 많이 거래가 됐는데 어쨌든 일, 이인 가구들이 뭐 이렇게 내 집 마련을 하는 이런 초소형 아파트 거래는 오히려 좀 늘어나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자, 또 하나가 지금 서울의 전셋값이 하락 안정 쪽이다. 지금 뭐 목동이라든지 대치동이라든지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그렇죠. 뭐 연초가 되면 목동 대치 학군 때문에도 엄청나게 전세값 올라가거든요. 자, 근데 여기에 지금 일, 이억씩 조정되는 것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하락 안정이다라고 하는데 오히려 월세 쪽은 지금 뭐 월세 비중이 한 삼십오 퍼센트였던 게 지금 사십일 퍼센트까지 지금 올라서 있는 이런 상황들이고, 또 월세로 전환할 때 아니면 월세 갱신할 때도 임대료 평균은 무려 사십오 점 구 퍼센트나 늘어나는 이런 모습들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상황이 아까 제가 모두에 좀 말씀드렸던 자, 노도강 한 묶음으로 가던 곳들도요. 자, 지금 도봉이나 강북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예요.
자, 그런데 지금 노원 같은 경우는 작년에 또 일 위를 찍은 곳이고 작년에만 약 한 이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서울이 한 십육 퍼센트 오를 때 평균보다 훨씬 높았던 곳인데 지금 노원은 또 재건축, 지금 뭐 최근에 그 뭐 대통령 후보들 같은 경우도 지금 노원 쪽에 많이 갔었죠. 그래서 재건축 뭐 규제 완화하겠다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또 다시 불이 붙고 있어서 지역마다 좀 분위기가 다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또 하나가 바로 이런 부분인데요. 자, 지금 급매물 뭐 많다, 물건이 쌓이고 있다. 자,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제로 지금 매수를 생각하고 있는 분들의 제가 이야기를 현장에서 듣다 보면 아직도 너무 비싸. 자, 그리고 또 하나가 정말 현장에 가보면 간보기 매물이 너무 많다. <laughs> 자, 급급매라고 해서 내가 매수 의사를 전달했더니 또 다시 안 팔겠다. 뭐 이렇게. 그래서 간보기 매물만 좀 잔뜩 있다. 이런 이야기들까지 들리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지금 연초 요 시장, 지금 입지, 호재, 그렇죠. 정말 입지가 어디냐, 개발 호재가 어떻게 되냐 이런 거에 따라서 지역별로, 상품별로, 평형별로 시장 차별화가, 시장 세분화가 좀 뚜렷하게 진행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 짧은 시간에 제가 다 말씀드릴 수 없는 것 세미나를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서울 유망 부동산 투자 총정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제가 매주 딱 한 번만 세미나를 하고 있습니다. 자, 또 많은 분들 오시니까 꼭 예약 전화 하고 오셔야 되겠는데, 자, 세미나 오시면 제가 뭐 거의 한 시간 반, 두 시간 동안 충분히 시장 상황 분석을 해드리고요. 또 끝나고 나서는 일 대일로 개인 상담을 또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이 차별화되고 시장이 세분화되는 이럴 때는 정말 아, 혼자 개인이 판단하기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럴 때 전문가의 도움 좀 받아보시는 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세미나 오셔서 좀 성공 투자에 좀 의논하시면 좋겠습니다.